안녕하십니까, 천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친구 중에 일본 여행을 갔다 온 친구가 있는데, 어, 그 친구한테 선물을 받았습니다. 저번 그 옛날 영상이 있는데 저번에 과자를 줬었죠. 뭐지? 무슨, 어, 감자 과자를 줬었는데 그 친구 말고 어, 다른 친구가 아키하바라에 또 갔다 왔대요. 아키하바라라고 하면, 어, 여러가지 애니메이션 관련된 샵들이 있는 그런 곳이죠. 선물 받은 것들을 하나씩 보여드리자면은 요거, 이 러브라이브에 나오는 아, 마키라는 캐릭터인데 이제 요거는 가챠 뽑기로 오천 원이랍니다. 오천 원. 이 친구가, 어, 세 번을 돌렸는데 마키가 두 개, 니코가 한 개 나왔대요. 참고로 의상은 원더풀 러쉬 의상이고, 네, 저도 이거 판다는 거를 서, 어, 뉴스를 한번 본 적이 있어요. 다음 러브라이브, 어, 웨하스 한번 지금 바로 까볼까요? 자, 어? 뭐지? 고토리다. 어, 이 캐릭터를 소개해드리자면은 러브라이브에 나오는 코토리, 코토리, 직역하면은 작은 새라는 뜻이고, 요 의상은 이거 우리들은 하, 하나의 빛이라는 노래 나오는 의상입니다. 과자 이 웨하스가 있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따! 음. 자, 마지막으로 대박이죠. 러브라이브 선샤인에 나오는 요우, 어, 세가 경품 피규어인데 의상은, 어, 일기 오프닝. 저번에 굿즈, 저 영정님하고 굿즈샵 갔을 때 사온 거 요거 요거 요 캐릭터인데 의상이 똑같죠? 요게 일기 오프닝 노래 의상인데 요거는 이제 원래 박스에 들어있는데 우리나라 가격은 얼마일까요? 어, 사진 좀 띄워주세요, 편집자님. 짝! 음, 모르겠어요. 그렇다네요. 사진 띄워줬겠죠, 뭐. 어, 가격은 팔백 엔, 한화로 약 팔천 몇백 원 정도 되겠네요. 팔 때부터 그, 요거 팔 때 여기 이게 박스 열어서 그 비닐에 넣어서 파나봐요. 아, 오, 저 피규어 처음 만집니다. 피규어, 오, 무겁다, 생각보다. 무겁다. 생각보다 무겁네. 그러면은 여기 한번 세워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한번 세워봤습니다. 어, 한번 피규어니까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돌렸고요. <laughs> 자, 제대로 한번 돌려볼게요. 아, 옆에 조명 때문에. 한 바퀴 돌려봤습니다. 여기 그리고 잘 보시면은 이게 아무래도 세가 경품 피규어다 보니까 도색, 가격은 싼데 도색 미스가 어쩔 수 없이 있어요. 보면은 근데 이런 거는 크게 기대를 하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가까이서 보면은 이상한데 막 뭐가 묻어 있어요. 요런 거. 여기 얼굴에, 아니 이게 뭡니까? 여기 까만 거 보이십니까? 요거? 이거 안 지워지나? 지워져라, 지워져라, 제발. 아유, 깔끔하게 지워졌습니다. 아, 이, 이렇게 귀걸이도 있고, 자, 이렇게 요, 어, 피규어까지 한번 봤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, 어, 일본 여행 갔다 온 친구에게 받아본 선물을 한번, 어, 개봉해보고 리뷰를 해보는 영상이었고요. 어, 다음에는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